안녕하세요. 공허한 청년입니다. 이 영상은 삶의 공허함을 느끼고 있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. 여러분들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상기시키고 진심 어린 마음을 나누고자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
그지만 난 혼자야.
편히 앉아 심호흡하고 여유롭게 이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찡긋.
우리가 모두 때때로 삶에 압도당하거나 공허함이나 불확실성한 순간을 경험하는 것은 완전히 정상적인 일입니다.
때때로 하니까 때때로 먹고 싶네.
근데 왜 난 그게 적응이 안 되냐?
이런 감정을 느껴도 괜찮고 이러한 감정이 삶의 일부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먼저 저는 여러분들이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 자신이 알기를 바랍니다.
오야, 난 날 너무 사랑해.
이 세상에서 여러분들의 존재는 항상 그렇게 느껴지지 않더라도 변화를 가져옵니다. 의미 있는 방식으로 말이죠. 여러분들의 존재는 하나하나 모두 다 소중합니다.
아직도 난 널 소중.
이번엔 삶의 기쁨을 가져다주는 작은 것들에 초점을 맞추겠습니다.
삶에 기쁨을 주는 건 역시
아침에 갓 내린 커피 냄새, 피부에 닿는 따스한 햇볕, 사랑하는 사람의 미소 등이 될 수 있습니다. 이것을 받아들이세요.
옆에서 지켜보고 있다.
삶의 경험을 아름다운 긍정적인 생각을 엮어주는 실이기 때문입니다. 기억하세요.
그대
도움을 요청해도 괜찮습니다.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친구나 가족 또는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.
저 좀 도와주세요, 3번.
힘든 시기를 이겨낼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.
간발에 간발에 센발 간발에 간발에 센발.
혼자 이 일을 겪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마지막으로 자기 연민을 실천하세요. 도움이 필요한 친구에게 도움을 베푸는 것과 같은 친절과 이해로 자신을 대해보는 건 어떨까요? 당신은 사랑과 보살핌을 받을 자격이 있으며 자신의 참살이를 양육하는 것은 내면의 평화와 균형을 찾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. 따뜻한 말이 위로가 되고 주변 세상과 조금 더 연결되는 느낌이 되었으면 합니다.
헛 뜨거워. 노, 네, 인게, 쓰리, 인, 쓰리, 안에, 쓰리.
기억하세요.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니며 항상 당신을 기다리는 더 밝은 내일이 있습니다.
내일이 오면.
아, 그리고 구독은 필요 없습니다. 사실 구라예요.